우리 지역 민생 안정과 발전을 책임지는 시의원은 누구일까요? 또 그들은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살기 좋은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는 서울시 의원을 만나보는 아주 특별한 시간, 메이드 인 서울시. 오늘 모실 의원님은 교직원과 학생이 행복한 학교, 그리고 시민과 함께 만드는 서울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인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황인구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는 뭐 스스로 어, 자기가 피알을 해서 살아남는 자기 피알 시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어, 자기 홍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삼십 초 정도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삼십 초가 지나면 어, 바로 끊습니다. 자, 그렇다면 준비가 되셨으면 어, 자기 피알 시간 삼십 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세요.
네, 제 자랑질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서울시의 담백한 친구, 강동구의 영원한 친구, 우리 동네 인구 친구로 불리고 싶은 강동구 출신의 황인구 서울시의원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특별시의회 교육위원회에서 교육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또 남북교류협력지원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으면서 서울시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황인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시간 배분도 완벽하고 아주 깔끔하고 강단이 있는 소개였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그 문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우리 동네 친구, 인구 친구.
맞습니다. 친구가 좋죠.
친구처럼 편안하게 허물없이 아, 시민들에게 다가가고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 태연 씨도 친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어, 친구하기에는 어, 주먹이 굉장히 크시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번에는 메이드 인 서울시의 공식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의정 활동에 임하는 각오를 시간에 빗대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황인구 의원님, 당신의 시간은 몇 시 몇 분입니까?
어, 지금 두 시 반인데요.
네.
어, 사실은 제가 이제 두 시 반이라고 한 거는 지금 가장 오후에 열정적으로 일할 시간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들이 매우 그동안에 코로나십구로 지쳐 있는데 아마 이런 오후 시간을 잘 활용하면서 열심히 각자 맡은 일에서 일하고 있을 시간인 것 같아서 저한테는 두 시 반을 어, 그렇게 잡았습니다.
네. 음. 네.